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공법에 대한 문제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공법은 그 우리 산림기술사 시험에서 어, 매회 매회 서른세 문제 중에서 적으면은 두 문제, 많으면은 어, 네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공법을 공부하지 않고는 그 시험에, 필기시험에 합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면접도 마찬가지고요. 아, 따라서 어, 이번 시간에는 사면의 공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문제. 사면 배수 시설 중 돌수로와 떼수로 시공 요령을 설명하시오. 큰 일 번 사면 배수 시설, 큰, 큰 일 번 사면 배수 시설은 어, 대상지와 시공 요령과 시공시 유의사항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돌수로 시공 요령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면 배수시설 일. 대상지. 빗물에 의한, 빗, 빗물에 의한 비탈면 침식을 방지하고 시공 공작물이 파괴되지 않도록 일정한 장소에 유수를 모아 배수시키는 어, 그런 장소에 시공을 한다. 두 번째, 시공요령. 수로의 물매는 가급적 상부에서 하부에 이르기까지 일정하게 계획한다. 아, 요건 무슨 뜻이냐면요. 수로의 종단 물매죠. 수로의 종단 물매. 이제 상상을 해보세요. 임도에서 절터면에 이제 수로를 갖다가 만약에 떼수로를 했다 그러는데 상부에서 또 하부까지 종단 그 물매가 어떤 때는 뭐 이십 퍼센트, 어떤 때는 십오 퍼센트, 어떤 때는 뭐 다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어, 물이 이제 집중호수 물이 이제 낙차가 어, 낙차의 그 물매가 심하기 때문에 불규칙하기 때문에 어, 훼손되거나 파손될 염려가 있죠, 수로가. 그래서 어, 종단 물매는 어, 하부에 이르기까지 일정하게 한다. 이거 뭐 칠 퍼센트면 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이렇게 쭉 갖게 한다 이겁니다. 수로는 될 수 있는 한 직선적으로 축설하고, 그렇죠. 직선적으로 해야지 물 빠짐이 좋죠. 곡선을 하게 되면 어, 부딪히거나 어, 만곡점에 이제 그 물이 부딪히기 때문에 훼손될 수 있으니까 수로는 될 수 있는 한 직선적으로 축설하고 부득이 방향을 바꾸자 할 때는 수세를 약화시킨 다음 방향을 바꾼다. 비탈면의 물매를 바꾸거나 수로의 받침 공작물로서의 수평대 공작물을 축설하는 장소에는 낙차가 생기므로 그 하, 하부에, 하부에 물받이를 설치한다. 당연하죠. 현장에 가면 물받이를 설치 안 하고 쇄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시공시 유의사항. 떼수로는 때의 생육에 적당한 토질인 지역에 시공을 하고 돌수로는 뒤채움 자갈을 잘 다지게 하여 붙임돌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한다.
어, 부실 시공지가 많습니다. 어, 시공할 때 견고하게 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돌수로 시공 요령. 일. 경사가 급하고 유량이 많은 지역에 시공을 하며 경사도와 입지 조건에 따라 찰쌓기와 매쌓기로 시공을 한다. 두 번째, 찰붙임 돌수로는 찰붙임 돌수로입니다. 찰붙임 돌수로는 뒷붙임을 할 때 뒷부분에 콘크리트를 채우고 축설하며, 매붙임 수로는 유량이 적고 기울기가 비교적 급한 산복에 시공을 한다. 어, 큰 세 번째, 돌수로 시공 모식도. 이제 왼쪽에 이제 시공 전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시공 후입니다. 아, 밑에 이제 밑에 어, 절개지에는 저렇게 야면석 어, 찰쌓기를 어, 기슬마식으로, 기슬막이식으로 해주고요. 어, 위에는 어, V자형으로, V자형으로 어, 돌붙임 수로인데 이제 호형으로 이제 이렇게 어, 시공을 한 것입니다. 저는 그림을 그려주면 점수를 받죠. 어, 큰 사 번 떼수로 시공 요령. 집수 유역이 좁고 경사가 완만하고 상수가 없으며 유량이 적고 토사의 이동이 적은 곳에는 떼수로를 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돌수로는 반대 개념으로 답안을 작성하시면 되겠죠. 큰 오 번 떼수로 시공사진. 왼쪽이 이제 어, 임도 절토면에서 시공 전이고요. 아주 그 절토면의 길이가 길고 그리고 절토면의 높이가 아, 높은 장소. 그런데 이제 시공 전사, 왼쪽이 시공 전이고요. 오른쪽이 이제 시공 후입니다. 어, 사 번 떼수로 시공 시 유의사항. 어, 일 번 반입되는 때는 말라서 고사되기 전에 것인지 확인을 한다. 아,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부가 설명을 드리면은, 아, 우리가 이제 현장에 이제 시공하는 데를 나가 보게 되면은, 아, 이제 수로를 하려고, 떼수로 하려고 때가 반입이 되었어요. 근데 한쪽에 임도변에 저쪽에 이제 측구 쪽에다 이제 싸놓고 이제 갑바를 덮어놓죠. 이제 햇빛에 마르지 말라고 뿌리가, 때가. 근데 어떤 장소 가보면 이제 갑바도 씌워놓지 않고 비닐도 씌워놓지 않고 그냥 노천에다가 그냥 놔서 쨍쨍 햇빛이 비치는데 그냥, 어, 뿌리가 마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감리하시는 분들이 가서 또 잔소리를 하죠. 현장 대리 어디 갔어? 전화하고, 아, 이렇게 자재 관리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사진 찍어서 다 중간 보고서에다가 경고, 일 차 경고 이렇게 다 써서 보고를 하게 됩니다. 발주처에. 이게 반입되는 또는 때는, 아, 여기 인부들도 계시고 또 반장님들도 계시고 감리도 계시고 설계자도 계시고 공무원도 계시겠지만은, 아, 반입되는 때는 말라서 고사되기 전에 것인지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반입된 때는 즉시 시공을 해야 됩니다. 때가 와 있는데 어, 갑바도 안 씌워놓고 덮어놓지도 않고, 않고 하룻밤 지나고 이틀밤, 이틀밤 지난 다음에 그 때를 갖다가 떼수로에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육급 줄대공에 시공한다든가 선대 붙이면 시공한다든가, 그렇게 되면 때의 활착이 아, 현저히 줄어들고 아, 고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반입된 때는 그날 오전에 왔다 그러면 그날 오후까지 즉시 때를 갖다가 붙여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떼수로 시공 후 관수를 하여 고사를 방지한다. 이제 그 임도 절토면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산사태 피해지, 붕괴지에 절토 사면에 이런 데 이제 떼수를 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이제 비가 좀 자주 와줘야 되겠는데, 옛날에 뭐 십 년 전처럼 비가 그래도 여름철에는 그래도 좀 뭐, 어, 계속 비가 오더라도 봄철에 한 삼 일에 한 번씩 와줘야 되는데, 요즘 보십시오. 봄철에 비가 안 오지 않습니까? 두 달도 안 오고 한 달도 안 오고 그래요. 그럴 때 이런 데 임도 안에라든가 임도 내 또 또는 산사태 상복부에 에, 관수차라든가 살수차, 살수차를 동원해서 어, 떼수로를 시공한데 이제 물을 줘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다 말라 죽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 흔해, 이제 흔히, 흔히 그래요. 감리원들이 현장에 가서, 어, 저 때에 물 왜 안 줘요? 그렇게 되면, 아유, 뭐 살수차 갖고 오는데 뭐 돈이 많이 들고요. 뭐, 때에다가 또 물을 어제 줬어요. 그러면 어제 줬으면 그 증거를 확인해 봐야죠. 땅을 파보고 감리가 다 땅속에 축축한지. 괜히 애써서 그 인부들 들여서 비탈면 고르게 하고 비탈면, 어, 다듬게 한 다음에 때를 심고 다 때값이 또 비싸지 않습니까? 했는데 기껏 그 인력으로 시공해 놨는데 때가 죽었잖아요. 그러면 안 돼, 안 되잖아요. 또 재시공하면 또 서로 불쾌하고 발주처하고 또 시공자하고, 어, 서로 불쾌하고 또 감리원들이 가서 잔소리하니까 또 굉장히 또 불쾌하고 그래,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특히 이 떼수로 시공 시에는, 어, 반입된 때가, 아, 건전한 때인지, 어, 반입된 때는 또 즉시 시공을 하고, 어, 또 때를 심기 한다면은, 어, 살수차를 동원해서, 어, 또는 이제 경사가 심하고 먼 곳에 있는 데는, 어, 등짐 펌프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인부들이 올라가서 물을 다 일일이, 예, 뿌려줘서, 어, 때가 고사되지 않도록, 어, 그렇게, 예, 시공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 산림기사 답안 작성하시는 분들은 이런 떼수로 시공 시 유의사항 뭐 이렇게 또 결론 같은 것도 이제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 중에서 골라서 쓰면 되겠죠. 결론 칠 그렇게 한 다음에 결론에 가서는 뭐 나날이 가뭄이 지속되는 봄철 가뭄에, 어, 떼시공 후에는 반드시 관수를, 어, 실시하여야 한다. 뭐 이런 것도 집어넣고요.
또 돌수로 시공 시 어, 돌의 뒤첨터를 견고히 하고 어, 돌수로는 어, 호형으로 설치하여 어, 유수의 분산과 유수의 유출을 갖다가 신속히 하도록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 결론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 현장에서 또 이렇게 알고 있는 지식, 어, 제가 또 이렇게 두 장 넘게 만드는 문구에서 갖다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아, 산림기사 시험에 자꾸 공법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요번 시간에도 역시 어, 돌수로와 떼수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